안녕하세요. 메디통입니다. 직원 안전사고 보고 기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QPIS 메인 화면으로 로그인하면 보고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보고 메뉴에서는 환자 안전사고와 직원 안전사고를 보고할 수 있습니다. 직원 안전사고는 감염 노출, 유해화학 물질 노출, 기타 직원 안전사고가 있으며 보고하려는 종류의 사고를 선택한 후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감염 노출 사고 보고서의 경우 노출 원인인 환자의 정보와 노출 직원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노출 직원의 경우 해당 직원을 선택하면 기본 정보가 자동으로 들어오며 임신 여부와 총 경력만 선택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노출 현황을 선택하여 입력하고 노출 경위는 육하 원칙 가져오기를 통해 누가 언제 어디서는 자동으로 넘어오며 왜, 어떻게를 간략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응급처치, 노출 직원 처치 내용, 사고 원인, 개선 방안을 작성하고 직원 검사 결과는 아는 영역까지 작성을 해주시고 나머지 영역은 담당자가 작성하면 됩니다. 필요한 경우 비고와 첨부 파일을 작성한 후 임시 저장 또는 저장 및 제출을 하면 됩니다.